호승아, 내가 오늘 나도 좀 뚱뚱한 편이잖아. 그래갖고 옷을 입는데 맨날 그 좀 두꺼운 걸 입으면 되게 비둔하고 불편하고 그랬어. 그래서 옷을 껴입을 때 그 어떻게 입는 것 때문에 고민을 했었는데 그 내가 우연히 건축 공법에 있어서 그 내부 단열재, 내부 단열 방식과 외부 단열 방식이 있어. 그러니까 콘크리트를 먼저 쌓고 안쪽에다가 스티로폼 같은 걸 할 거냐, 밖에다 스티로폼을 하고 안쪽에 콘크리트를 할 거냐 하는 그건데, 어, 서로 장단점이 있어. 그걸 갖다 공부하다가 보니까 옷을 갖다가 입는데 여태까지는 내가 왠지 예를 들면 이거 네 옷이야. 폴라폴리스를 안에다 입고 겉에다가 바람 안 들어오게 비닐옷 같은 걸 입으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주로 입었거든. 그리고 왜냐하면 그 외부 얇은 거는 더러미 타도 빨기 쉽고 안에 솜털은 이제 좀 덜 빨아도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주로 했었어. 그랬는데 그렇게 하면은 겉에 옷이 늘어나지 않아서 되게 좀 비둔해. 그래서 그러다가 문득 건축 공부를 하다가 어 반대로 외부 단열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안쪽에다가 폴라폴 안쪽에다가 그 바람막이 같이 나이론으로 얇잖아. 얇은 거 되게 많잖아. 아주 그냥 우비처럼 부드럽고 그 옷을 갖다 안에 입고 겉에다가 한번 폴라폴리스 입어봤어. 그랬더니 야, 이거 어떤 느낌이 완전히 다르냐면은 이 옷을 입고 겉에다가 그 바람막이 입었을 땐 바람막이가 잘 안 늘어나니까 좀 막 이렇게 갇혀있는 느낌이 들었거든. 근데 얇은 옷을 갖다가 그 안에 입고 아, 이건 봄에 입는 아주 그러니까 내부에다 입으니까 큰 것도 필요 없잖아. 그래서 내가 요 옷은 있잖아. 아주 얇 이렇게 왜 등산복 같은 데 가면은 왜 접으면은 요 조망만 해도 세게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그걸 갖다가 안에다가 입었어. 그리고 안에 내의를 입으니까 이게 매끄럽잖아. 그러니까 이 두꺼운 걸 입어도 이 안에서 몸이 살살살살 돌아 막. 그래가지고 엄청 편해. 그리고 겉에는 폴라폴리스라 두꺼우니까 잘 늘어나니까 입는 순간 막 자유를 느끼겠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이 안에다가 그 얇은 옷을 입고 이게 폴라폴리스를 입어봤는데 역시 찬바람이 여기 통하는 순간 좀 따뜻해지잖아. 그리고는 안에는 바람을 딱 막아주니까 느낌도 좋고 춥지도 않은 거야. 그리고 이 모자 같은 것도 보니까 이게 바람막이 모자였거든. 그 모자를 딱 쓰고 바람막이 모자 썼잖아. 그리고 평소 때는 이 목폴라를 나 이 자전거 탈 때 얘기하는 거야. 이 목폴라를 갖다가 안에다 했었어. 그러다가 자전거 탈 때는 이거를 빼가지고 이렇게 가리면서 있잖아.
이 모자랑 쓰니까 이게 바람막이잖아, 바람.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오니까 안 추운 거야. 안 추우면서 어, 답답하지도 않아. 이게 부드럽잖아. 막 이게 뻣뻣하고 안에 털 달린 것들은 또 이 머리카락 정정지 일어나고 머리 돌리려면 막 가리고 그러잖아. 내 눈을 갖다가. 근데 얘는 부드러우니까 그냥 따라 돌잖아. 근데 이 목폴라가 또 이렇게 딱, 딱 눌러주니까 전혀 목 움직이는데 부드러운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이게 옷 입는 것도 방법이 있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하여간 나같이 조금 약간은 뚱뚱하지? 그런 사람들도 겨울에 추운데 가려고 옷을 껴입다 보니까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하고 생각이 나서 혹시 너도 한번 시도해봐. 재밌을 것 같아.